안녕하세요. 영양사 김태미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귀리밥 계란 황태해장국, 무청시래기 나물볶음, 물파래무침, 치커리 겉절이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당일 메뉴의 조리 과정과 다음날 식재료의 전처리 과정을 담아 보았습니다. 단체급식 600인분 리얼 쿠킹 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귀리를 씻어 불립니다.
물 부어놓고 가야지. 길이 물 부어놓고. 지금도 안 나와. 그걸 은근히 뭐 한.
찹쌀과 쌀을 1:3으로 섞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씻어주세요.
안 쓰면 애들 남으니까도 똑하잖아. 우리 편집에 사가 살 때.
밥솥에 씻은 쌀을 넣고 1시간 정도 불립니다.
물파래가 있던데 콩나물을 왜 하는?
볶음솥에 무청시래기를 넣습니다. 국간장을 넣습니다. 조미료를 넣습니다. 다진 마늘을 넣습니다.
아이고, 난리가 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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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꺼내가야 되고, 어르신도 꺼내야 되고, 난리가 났어.
들기름을 넣어주세요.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넣을 수 있어.
소금을 넣습니다. 국간장을 첨가합니다.
콩나물을 세척합니다.
500년, 100년은.
소금을 넣고 물파래를 세척합니다.
반찬 되겠나 안 되겠나.
옛날에 누런 재생실로 있잖 장갑.
콩나물을 삶아주세요.
큰 저기 스댕 저 큰 거 거기다가 알겠습니다. 제 파래를 거기다 담을 거라. 아, 일단은 거기다 담.
뭘 이렇게 큰 데다 해?
저거요 그거나요 간에. 저 봐봐.
물 버리지 말고 물 다 모아놓은 거야.
거기다가.
다른 물다 다 넣은 거 아니야?
통들깨를 갈아주세요. 쌈무를 채 썰어주세요. 계란을 깨뜨려주세요. 대파와 들깨가루를 넣습니다.
물 꽉 짜야 돼요.
안 짜도 돼. 이거 얼마 안 됐는데? 곱게 써, 곱게.
황태채를 씻어 밑간을 합니다.
계란을 하는데도 저 고춧가루 넣어야 되나?
계란 욕하는 거야?
대파를 썰어주세요. 새콤달콤한 쌈무 국물에 파래를 풀어 혼합합니다.
국물 많던 거 어쨌어요?
내가 다
조금 다 많이 먹지.
아, 이거 엄청 많은 거예요, 이거. 이거 오늘 다 못 먹으면 이거 어떡해?
내가 먹을게.
이거 좋아해? 아우, 난 싫어. 어, 소금만 더 넣었어.
아, 소금만 넣었어요?
어, 어.
배추김치를 썰어주세요. 배식 시간 1시간 전에 물의 양을 조절하여 귀리밥을 짓습니다. 청양고추와 디포리를 넣은 육수망을 꺼냅니다.
나는 아무리
물을 넣어 끓입니다. 다진 마늘을 넣습니다. 밑간을 한 황태채에 계란물을 혼합합니다.
나는 부추계란국처럼 그렇게 주는 줄 알았지.
아니요, 그렇게 주면은 얘가.
근데 지금 인원이 몇 명인데? 많이 싱거운데?
얘가 많이 들어가고 얘가.
아니, 얘 그렇게 짜지 않아.
여기 간 뭐 하셨어요?
여기 간 뭐 했냐고.
여기? 국간장, 마늘, 생강, 후추.
네. 예. 끝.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네. 소금을 넣습니다.
얘 안 짜요?
혼합한 황태채와 계란물을 국에 넣어 익힙니다.
내가 후추도 얘기했어? 후추하고 참기름 넣었어. 소주하고. 비린내 나서.
네.
언니 그만 줘. 너무 지저분해지잖아.
맹큼 묻혀놓고 얼마씩 파는지 알아?
채 썬 쌈무를 파래와 혼합합니다.
나 물파리 한 번도 안 사봤네.
오영자 어디 가서 오영자 좋아한다 했으니까 간 보라 그래 와서.
오늘 깨 깨네. 아이씨 왔어. 양파 좀 넣어다녀야지.
아, 맞다.
쪽파.
쪽파를 넣습니다.
이거 다 쏟아 그냥.
다 들어가? 조금 한 반만 남겨.
너무 많어.
좀 더 넣어. 양념 맛있는 거, 더 맛있는 거.
살짝 바가지로 바가지 가져올게.
완성된 물파래 무침을 밭에 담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 다. 이 친구 국물 더 넣어야지.
국물도 괜찮겠어.
어? 형님 이 친구 들어 가져와야지.
이 친구 놨어?
아니 국물 넣자. 국물을 좀 넣어야지. 아까 그냥
소금과 참치액젓을 넣습니다.
아까 국간장을 내가 많이. 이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배식통에 황태해장국을 담습니다.
잘라면
국그릇에 콩나물을 소분하여 담습니다. 양념을 준비하여 치커리 겉절이를 합니다.
2층은 김치 갔어요. 예. 2층은 겉절이 싫어한대요, 어르신들이.
볼에 치커리를 넣습니다. 채 썬 당근을 넣습니다. 새콤달콤하게 절인 양파채를 넣습니다.
눈도 어두워.
맛소금과 매실액기스를 넣습니다. 참치 액젓을 넣습니다.
눈은 안 오던데 보인디야.
가서 이르는 건 또 뭐야?
고춧가루를 넣습니다.
아, 이럴 때 깨를 넣어줘야 되는데 깨 넣어주는 사람이.
통깨를 넣습니다.
응, 또 됐어.
이층 가져와야지.
응, 2층 안 가요.
이거 봐. 깨맛이요. 깨맛이요. 응. 오, 맛있겠다. 와.
식판에 귀리밥을 담아주세요.
가운데?
치커리를 담습니다.
가운데?
물파래 무침을 담아주세요.
야단난데 이거 어떻게
무청시래기 나물 볶음을 담습니다. 대파를 넣습니다. 황태해장국을 담아 배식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